O. Henry의 마지막 잎새 18번째 영상입니다.
"Try to sleep," said Sue. "I must call Berman up to be my model for the old hermit miner. I'll not be gone a minute. Don't try to move till I come back."
끊어서 보겠습니다.
"Try to sleep," said Sue.
자, try 다음에 to가 나왔어요. Try 다음에 ing가 나오면 한번 해본다는 시도의 뜻이고 try 다음에 to가 나오면 뭐를 하려고 애를 쓴다는 노력의 뜻입니다. 수의 말은 잠을 자려고 애를 써보라는 거죠.
I must call Berman up to be my model for the old hermit miner.
나는 call Berman up. Berman은 전화로 불러야 해. 다음에 be는 비동사의 뜻, 이다, 있다, 되다 중 되다의 뜻이고요. To be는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가운데 목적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모델이 되도록 이런 뜻인데 어떤 모델이냐면 늙은 은둔자 광부에 대한 모델이에요. 아마 잡지에 은둔자 광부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수는 여기에 삽화를 그리고 있는가 봐요. 거기에 맞는 모델로 벌먼이라는 사람을 부르겠다는 겁니다.
I'll not be gone a minute.
Be gone은 사라져서 자리를 비운 상태고요. A minute는 1분이니까 잠깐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I'은 I will의 축약형인데요. 이때 조동사 will은 무엇을 하겠다는 주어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잠깐도 자리를 비우지 않겠다? 곧 돌아오겠다는 거죠.
Don't try to move till I come back.
Till은 until의 구어체 축약형이에요. 내가 돌아올 때까지 try 다음에 또 to가 나왔죠. 움직이려고 애를 쓰지 말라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자, 눈 좀 붙이려고 해봐. 수가 말했습니다. 나는 은둔한 광부 그림의 모델로 버먼을 불러올게. 금방 다녀올 거야. 내가 올 때까지 꼼짝 말고 있어.
Old Berman was a painter who lived on the ground floor beneath them. He was past 60 and had a Michelangelo's Moses beard curling down from the head of a satyr, along with the body of an imp.
끊어서 보겠습니다.
Old Berman was a painter who lived on the ground floor beneath them.
늙은 벌먼은 후 이하와 같은 화가였는데 그 사람은 존 씨와 수 바로 밑에 1층에서 살고 있었어요.
He was past 60 and had a Michelangelo's Moses beard curling down from the head of a satyr, along with the body of an imp.
자, 이 문장은 he가 주어, 동사 1번 was, 동사 2번 had의 구조입니다. 우선 벌먼은 60살을 넘은 사람이고 curling down 이하는 앞에 beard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입니다. 우선 그 사람은 미켈란젤로의 모세의 수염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는데 미켈란젤로가 만든 모세의 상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 조각상을 닮은 수염이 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수염은 사티로스라고 하는 존재가 있는데요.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남자의 얼굴과 몸에 염소의 다리와 뿔을 가진 숲의 신의 이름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사티로스의 머리, 즉 사티로스를 닮은 머리에서부터 곱슬곱슬하게 감겨 내려오는 그런 수염을 가지고 있었어요. 작은 도깨비의 몸통과 함께. 그러니까 이 사람의 몸통은 이야기 속의 작은 도깨비의 몸통하고 비슷했다는 거죠. 결국 이 사람은 나이가 60이 넘었고 1번 수염과 2번 몸통은 이러이러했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늙은 화가 벌먼은 존 씨와 수가 사는 건물 아래층에 1층에 살았습니다. 그의 나이는 60이 넘었고 그의 수염은 마치 사티로스 같은 머리에서부터 꼬불꼬불 흘러내렸고 몸통은 마치 이야기 속의 작은 도깨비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